된다. 낭만비엣. 자, 오늘 낭만비엣 여러분들 <laughs> 소니 카메라로 찍는 유튜버. 자, 오늘 오휘 오휘가 어, 새로운 어, 런칭 제품이 있나봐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와 봤는데, 예, 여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<laughs> 제가 말주변이 좀 없습니다. 이 영상이 언제 업로드가 될지도 모르겠고, 그래도 오늘 이렇게 멋진 곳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, 저만 나오죠? 근데 여기 엄청 미인들이 많아요. <laughs> 여기 유튜버는 안 온 것 같아. 멋지죠? 엄청나게 어, 인플루언서? 쉽게 말하면 베트남에서 예쁜 사람들은 다 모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오휘 행사장에서 예, 유튜버 영상 제가 제일 먼저 찍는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카메라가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영상이 화질이 너무 좋네요. 예. 오늘 이렇게 행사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, 앞으로 어, 이런 영상들 제가 한번 좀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낭만비엣, 예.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방송, 베트남을 잘 소개하고 베트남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예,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